오늘도 말씀과 함께 시작하는 복된 하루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역대기서 함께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왕들의 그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고 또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 가운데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지를 깨닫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서도 살아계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확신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유다 왕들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 비슷한 패턴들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전반기에는 하나님 앞에 정직히 행하다가 이제 그 인생의 후반부에 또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교만해지고 또 우상숭배에 빠지고 나라가 흔들리는 그런 모습들을 반복해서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전환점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가 보니까 또 비슷한 패턴이 있습니다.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영적으로 이렇게 곤두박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니까 그냥 영적으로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웃시야 왕도 역시 같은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스가랴 선지자가 살아있을 때와 죽었을 때 이 웃시야 왕의 그 모습은 완전히 다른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내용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15절까지는 스가랴라는 선지자가 함께 있었고 그 기간 동안 여호와를 찾고 형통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우선 5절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여기서 보면 스가랴 선지자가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을 찾았다라고 말합니다. 스가랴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밝히 보여주고 또 전했던 것입니다. 그때 웃시야 왕은 여호와 하나님을 찾았고 그 결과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걸 뒤집어서 생각하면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스가랴 선지자가 없을 때는 어떻게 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지 않았고 그리고 웃시야의 삶과 그 나라는 굉장히 힘들어지는 그런 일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스가랴 선지자가 사는 동안 하나님께서 도우셨습니다. 그래서 7절 말씀에도 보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하나님이 그를 도우셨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도우셔서 블레셋의 모든 성벽들을 다 헐고 그리고 또 블레셋뿐만 아니라 아라비아와 마온 사람들을 치게 하셨고 그리고 암몬은 조공을 웃시야에게 바쳤다라고 8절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웃시야가 매우 강성하게 되어서 그 이름이 애굽 변방까지 퍼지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서 도우셨기 때문에 가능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을 계속해서 보면 웃시야는 농업을 장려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먹고 사는데 문제가 없도록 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아마 싸움을 위해서 또 군비라든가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많이 이렇게 비축해 두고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군사들도 훈련시켜서 그 군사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는지 그 유다의 그 장교들만 2,600명 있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전체 군대의 수는 30만 7,500명. 그런데 이들 모두가 싸움에 능한 자였다. 아주 특전사와 같은 싸움에 아주 그냥 잘 훈련된 사람들이 30만 명이 넘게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이어지는 말씀을 보니까 웃시야가 여러 가지 군인들에게 필요한 방패와 창과 칼과 갑옷, 활과 물맷돌 그런 무기들을 현대화했습니다. 특별히 재능 있는 사람들을 뽑아서 그 사람들에게 이것을 만들도록 하고 그래서 강성하게 되었다라고 말하면서 웃시야 왕이 그렇게 스가랴 선지자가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을 찾고 형통한 삶을 살게 되었다라는 것을 15절에서 또 이렇게 마무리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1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예루살렘에서 재주에 있는 사람들에게 무기를 고안하게 하여 망대와 성곽 위에 두어 화살과 큰 돌을 쏘고 던지게 하였으니 그의 이름이 멀리 퍼짐은 기이한 도우심을 얻어 강성하여 짐이었더라. 그렇게 그의 이름이 퍼지고 그리고 강성하여진 것은 어떤 이유 때문이냐면 기이한 도우심을 얻었다라는 거예요. 누구로부터 도움을 얻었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도움을 얻었기 때문에, 정말 놀라운 도움을 얻었기 때문에 이런 일이 가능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다라는 그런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런 확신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도무지 나는 할 수 없는 일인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셨구나, 하나님께서 도우셨구나, 그런 고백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웃시야는 그렇게 스가랴 선지자가 있는 동안 말씀으로 비춰주니까 그 말씀을 통해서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신실하게 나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정말 참 안타깝게도 이제 16절부터 보면 이제 또 전혀 다른 웃시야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교만해진 그런 웃시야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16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강성하여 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졌다. 그래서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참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한결같을 수가 없나 그런 생각이 참 듭니다. 왕들마다 다 이렇게 처음에는 그래도 잘해보려고 하는데 어느 순간 되면 그렇게 마음이 변질되고 타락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 자신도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도 누군가를 비판할 수 있고 또 누군가를 지적할 수는 있겠지만 우리 자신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 한결같이 선다라는 거 결코 쉬운 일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웃시야는 그 하나님께서 강성하게 하니까 그 강성함 앞에서 감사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며 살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악을 행하게 됩니까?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을 하는 것. 이것은 누구만이 해야 되는 것이냐면 하나님 앞에 구별된 자, 그 아론의 제사장들만 할 수 있는 일인데 왕이 직접 내가 이것을 하겠다. 그러니까 왕이 군사와 경제 그런 모든 것을 장악했을 뿐만 아니라 이 종교적인 것까지 장악을 해서 자기가 한번 힘을 써보겠다. 아마 이런 마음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모든 것을 자기가 다 통괄하겠다. 그래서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을 하려고 하는데 제사장 아사랴가 80명의 제사장들을, 용맹한 제사장들을 데리고 가서 막아섭니다. 안 됩니다. 왕이시여, 이것은 안 됩니다. 이거는 하나님께서 정한 거고 구별된 아론의 제사장만 하는 것입니다. 왕이 어찌하여 이것을 하려고 합니까? 하고 막아섰지만 웃시야 왕 마음속에 있는 그 욕망과 웃시야 마음속에 있는 그 교만한 마음은 멈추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참 이 사람 안에 있는 이 마음이, 그 교만함과 욕망이 정말 질주를 하는데 그걸 멈춰 세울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제사장 80명이 와가지고 안 된다고 얘기하고 해도 그 말을 듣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웃시야가 그 향단에 향을 분향을 하려고 하다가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19절 말씀인데 우리 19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웃시야가 손으로 향로를 잡고 분향하려 하다가 화를 내니 그가 제사장에게 화를 낼 때에 여호와의 전 안 향단 곁 제사장들 앞에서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긴지라. 예. 그렇게 향단에 분향을 하려고 할 때 그 웃시야의 이마에 뭐가 생겼습니까? 나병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나병. 이 나병이 생긴 것으로 인해서 이제 웃시야는 더 이상 성전에 들어갈 수도 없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완전히 분리가 되어서 오늘 성경 말씀 21절을 보니까 별궁에서 분리가 되어서 그렇게 평생을 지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교만이라는 영적 질병, 이 영적 질병은 웃시야가 걸린 나병하고 비슷한 것 같습니다. 교만이라는 이 병에 걸리기 시작하면 자기 영혼이 죽고 있는데도 그것을 전혀 깨닫지 못하는 겁니다. 나병이라는 것이 자기 몸이 썩어 들어가고 있어도 고통을 느끼지 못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 것처럼 교만이라는 영적 질병에 걸리게 되면 우리의 영혼이 죽어가고 있는데도, 우리의 영혼이 그냥 바싹 메말라가고 있는데도 그걸 전혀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일상적으로 교회는 항상 나오고 있고 누구보다도 열심히 봉사하고 있고 또 많은 사람들로부터 칭찬도 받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자기는 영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영혼은 점점 썩어가고 있고 하나님과 멀어져 가고 있고 그리고 황폐해져가는 우리의 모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는 것은 아마 지극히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모든 일이 잘 되고 형통하고 강성해지고 그리고 성공했을 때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 나간다라는 거 결코 쉽지 않은 것입니다. 은혜를 잊으면 교만이 싹이 트는 것이고, 그리고 교만은 결국 우리 인생을 망가뜨리는 것입니다. 형통할 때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교만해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해서 기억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힘들고 어려울 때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힘들고 어려울 때는 하나님보다 앞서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힘들고 어려울 때 내가 뭔가를 자꾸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내가 3년 4년 아무리 열심히 해서 이루어 놓은 것보다 하나님이 한번 일하시면 하루 만에 이룰 수 있는 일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우리가 뭔가를 자꾸 그 상황을 헤쳐나가려고 하다가 하나님과 멀어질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다릴 수 있어야 되는 것이고, 인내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고, 견뎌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제 믿음에 대해서도 수요일 날 저녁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해야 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늦게 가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은 뭐 3년, 4년, 10년 앞서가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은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한번 하시면 한 번에 다 그것을 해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노력해서, 내가 아무리 열심히 걸어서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한번 하는 게 훨씬 더 빠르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는 하나님을 기다리고 또 하나님 앞에 인내하고 참고 견디는 그런 시간들이 분명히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웃시야가 강성해지니까 그 마음이 교만해졌다라고 말합니다.
잘 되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에게도 그런 마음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조금만 편해지면 하나님과 그냥 멀어질 수 있고, 조금만 그냥 뭐가 잘 되고 그러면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그냥 세상을 더 바라볼 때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웃시야도 그렇게 변한 것입니다. 그렇게 웃시야가 강성해지니까 마음이 변질되고 달라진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서 참 우리는 웃시야가 참 이상하다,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 어떻게 하다 이렇게 됐을까가 아니라 웃시야는 원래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그 형통해지고 강성해지는 그 과정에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래 웃시야는 그랬던 것이고, 상황이 자기 안에 있는 그런 악함이 드러날 만한 상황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상황이 되니까 내가 강성해지고 내가 뭔가 자랑할 여건도 되고 하니까 자기 안에 있는 부패한 본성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뭐 여러 사람들을 볼 때도 아, 저 사람 예전에는 저렇지 않았는데 왜 그럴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원래 그랬던 사람입니다. 사람들은 다 우리 안에 있는 악한 본성이 다 있는 거예요. 그 악한 본성, 교만한 마음, 자랑하고 싶은 마음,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됐을 뿐이에요. <laughs> 근데 여건이 주어지니까 그 마음이 나온 거예요. 그 마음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조금만 잘 되면 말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집니다. 예전에는 가난했는데 돈이 좀 많아지면 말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아무 힘도 없고 그런 사람이었는데 권세도 갖고 힘도 갖기 시작하면 어느 순간 행동이 막 달라집니다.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도 성도가 많아지고 교회가 막 괜찮아지고 하면 막 목소리도 달라지고 목사가 막 행동도 막 달라지고 그렇습니다. 인간이 그런 존재라는 거죠. 그렇게 교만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것입니다. 말을 하는데 막 교만이 철철 흐르고 행동을 하는데 걸음걸이가 막 엄청 교만이 <laughs> 막 흘러넘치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교만해지지 않을 수 있는가? 정말 한결같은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가? 아무것도 없을 때부터 지금부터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훈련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나중에 내가 잘 돼서 하나님 더 잘 믿을 거야, 그런 일은 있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나중에 성공해서 하나님 더 잘 믿을 거야, 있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함정에 빠지는데, 하나님 내가 이번 문제만 잘 해결되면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 하겠습니다. 이번 문제만 잘 해결되면 내가 정말 누구보다도 열심히 교회에서 봉사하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다짐을 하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분들 치고 잘 됐을 때 정말 열심히 하나님을 믿고 그런 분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본 적이 없습니다. 지금부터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되는 것이고, 지금 이 순간부터 내가 아무것도 없을 때라도, 그리고 성공하는 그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믿음으로 나가는 그 사람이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것이지, 그냥 내가 잘 되면 하나님 잘하겠습니다, 그런 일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 제목이 하나님 내가 성공하면 열심히 신앙생활 잘하겠습니다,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내 인생의 모든 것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신뢰하며 삽니다. 그렇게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지만 영적인 나병에 걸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평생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평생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평생 하나님을 예배하고 평생 하나님 앞에 서서 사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왕들의 모습을 보면서 또 우리 자신을 보게 됩니다. 우리 안에도 그런 타락한 본성이 있고 또 언제든지 교만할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느 순간에 있든지 우리의 이런 타락한 본성을 깨닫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서고 또 날마다 기도하고 무릎 꿇으면서 하나님 앞에 신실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정말 우리 평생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우리 평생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우리 평생에 주를 위해서 사는 그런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간구하는 기도 제목 다 들으시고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 응답 가운데에도 우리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교만한 마음이 생기지 않게 하시고 자랑할 마음 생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은혜만을 드러내는 그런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